공무 집행하러 왔습니다.
나중에 국회 출석해서 누구 지시 받았는지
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지시입니까?
답변하고 싶어요.
어떡하려고 그래요?
아니, 이 정권이 무한합니까?
이렇게 이러지 마세요.
아니, 3년 뒤에 진짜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?
언제까지 윤 정권이 같아요?
세 분 다?
여러분,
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래요, 빨리.
힘으로 지금 힘으로 막고 있는 거예요. 아무리 불합리한 지시를 받았더라도 힘으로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.
빨리 빨리 어렵게
알죠?
자, 못 이기는 척하고 빨리 놓으세요.
본인 세 명이 부당한 지시를 받아도 폭력을 행사한 건 세 분이에요. 알았어요? 외우세요.
아니, 윤석열 정권 끝난 다음에 어떡하려고 그래.
폭력을 행사한 건 세 분이에요. 분명히 경고했습니다.
들어가게 해주세요.
경고했습니다.
들어가게. 문 여세요.
의원님만 들어오세요. 의원님 한 분씩. 아이, 짝 빨리 빼요, 빨리.
사장이 연락할 수 있는 연락을 해달라고 하신 거예요.
빨리 나오시라고 하시죠. 대통령실, 예. 지금 증인 나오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를 먼저 등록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거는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
네네. 아, 예.